공기 센서를 같은 건데, 센서까지는 없어요. 한참 넘었어요. 그래서 미세소연사 이런 건데. 네, 여기고 요게 이제 사물함 이런 식으로 개인 사물함이 있고 조금 쉬면서 일하는.
네.
아,
네.
공간 활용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기는 예전에 야외에 약간 앉을 수 있게 벤치 하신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네. 네. 네, 추워서 지금 저희 오픈하자마자 11월 달이었으니까
아, 추워서.
음.
이제 뭐 쓸 일이 없죠.
그럼 대표님께서 직접 여기를 디자인하신 거예요? 건축을?
아, 그렇죠. 실제 뭐 도면을 썼다기보다는 배치나 이런 것들을 하고
시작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영화 하나 듣는 게 있어가지고.
아, 진짜요?
디자인을 그런 컨셉 같은 건 제가.
어디 계신 거예요, 지금?
음.
아, 아직 안 끝나가지고.
아, 진짜 근데 약간 따라, 그러니까 뭔가 뭐지? 그 패스트 파이브 이런 데는 좀
그러면 잠시만요. 제가 금방 갔다 오겠습니다.
네.
디자이너인 척하는 느낌이면 여기 진짜 디자이너가 한 느낌이어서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공간 보시고 어떠셨어요? 저번에는 한번 공사장 수준으로 그때 한번 보셨을 것 같은데.
그래서 공사장 수준으로 봤을 때 공간이 어떻게 될까 이제 짐작이 안 됐었는데 이렇게 와서 보니까 이제 칸별로 되게 잘 세팅을 해놓으셨더라고요.
네. 음, 네. 아, 4인실.
그리고 3층이 4인실이고 이제 2층이 1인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로비처럼 다양하게 일단 여기를 어떤 공간으로 생각을 하고.
네. 네. 네, 네, 맞아요. 우선은 저희가 공유빛을 지금 한 달, 뭐 2달 정도를 운영을 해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2달간 운영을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저는 주말에 출근을 많이 하실 줄 알았거든요.
음,
근데 출근도 없고 지하도 비고 1층도 비고, 물론 2, 3층은 이미 그 고정실이어가지고 굳이 거기서 뭔가를 할 수 없는 건 맞고, 하지만 저희가 이제 지하 1층이랑 1층은 유동적인 어떤 공간이다 보니까 너무 아까운 거죠.
음,
근데 대신 물론 저희가 근무를 안 하기도 하지만 이걸 조금 이제 크리스마스나 이렇게 딱 여기 딱 있다 보면요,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는 거예요.
음,
생각보다. 왜냐면 이제 망원시장과 망리단길의 끝점이라고 해야 되나? 사람들이 오고 가는 것들이 아까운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 근처에 이제 뭔가 팝업 스토어도 있는데 해보면 어떨까 생각도 드는 차에 주말만 해도 되겠다 싶은 거죠. 어차피 평일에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구상을 해가지고 이 공간을 일시적으로 저희가 모두를 짜가지고 A, B, C, D 뭐 상품이 많은지 적은지 뭐 어떤 상품인지 아니면 상품을 판매하는 목적보단 어떤 체험 위주일지 그거에 따라서 모두를 저희가 짜드리는 거예요.
음.
아예 지금 있는 가구랑 어느 정도 뭐 판이랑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다 빼게 되면 그래픽 커팅 시트지 같은 걸 붙여가지고 충분히 연출이 가능하니까 순간 그래서 저희가 전시했을 때도 그런 식으로 꾸몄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충분히 할 수 있겠구나 해가지고 우선은 지금 지인 위주로 한번 해보고 조금 날씨 딱 풀리자마자 2월부터 3월 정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팝업 스토어도 진행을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이제 저희가 모두를 제한해 드리는 거죠. 왜냐면 이거를 그러니까 이틀이랑 3일을 위해서 기획을 길게 한다?
음.
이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약간 모두를 미리 짜드려가지고 그냥 진짜 내가 선택을 해서 끝낼 수 있게끔 기획 없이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지금 기획을 하고 있고, 만약에 반대로 이제 저기 나연 대표님도 뭔가 그 지금 하고 계신 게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거를 만약에 뭐 쇼룸 오픈을 기념으로 뭔가 팝업 스토어 해도 좋겠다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왜냐면 저희가 추구를 하는 게 뭔가 판매보다는 일단은 체험하는 거죠.
음.
아, 이런 게 있구나라는 거를 살짝 머릿속에 계속 이렇게 경험을 시켜주는 거예요.
음.
만져보고, 예, 만져보고, 그래야 이제, 아, 그러니까 약간 그런 개념으로 살짝 뭔가 당연히 판매를 한다고 해서 여기 매출을 일으키는 것보다는 처음에 이제 이 브랜드가 어떤 브랜드고, 그러니까 조금 뭔가 내리박히는 게 조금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 거죠.
전시회처럼? 음. 음. 음.
음,
왜냐면 저희가 온라인에는 많이 샵들이 있죠. 하지만 경험을 해봤자 배너랑 동영상이랑 글밖에 없어요.
혹시 그런 건 없나요? 약간 플랫폼 체험, 뭐 서비스 체험, 앱 서비스 체험 이런 거 예, 되나요?
아, 그것도 되죠. 네, 그러니까 왜냐면 저희가 그거를 아이패드를 이렇게 갖다 놓으면 네, 체험하는 거죠.
어, 전 그게 다 궁금했어요. 저는 플랫폼이니까
네.
음,
플랫폼도 참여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조금 오프라인이랑 밀접해서 할 수 있게끔 콘텐츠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순 그냥 아이패드만 보고 체험해보세요 이렇게 돼버리면 안 된다고 보고요.
음,
이거를 이 결과에 의해서 뭐 어떤 뭔가 주어진다든지, 예를 들면 이제 세 줄 일기 쓰기 뭐 이런 어플이 있거든요.
아, 아,
그러면 그걸 써요. 그러면 실제로 그거를 뭐 프린트 해가지고 여기에 붙여진다든지.
어, 너무 귀엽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뭔가 온오프라인이 살짝 연결이 조금만 연결을 일부러 실제로 플랫폼은 아니더라도 여기를 좀 그 경험을 자기가 써가지고 붙인다는 그 경험을 준다면 조금 더 와닿지 않을까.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인상을 깊게.
음,
방금 아이디어 너무 좋은데요?
네.
제가 비록 세 줄 그런 일기 앱은 아니지만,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
그래서
그러면 팝업 스토어를 약간 오프라인 쪽 위주로 많이 생각을 하고 계시네요. 제품이나.
제품이나 저는 예를 들어 뭐 향수면 향수 자체는 다 똑같거든요.
음.
솔직히 기억이 안 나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한마디로 저는 이제 오감을 다 보여주자.
네.
시각, 향, 뭐 촉각부터 다.
음.
음.
그래서 딱 들어왔을 때 향이랑 그걸 인상을 좀 깊게 하려고. 그래서 일부러 좀 조명도 바꿔보고 조금 뭐 예를 들어 빨갛게 확 한다든지 좀 강렬하게 할 필요가 있다면.
음.
네.
그렇게 되면은 딱 향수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옆에 유아용품도 있으면 <laughs> 빨간색
어.
아, 그게 아니라
조명에.
음.
딱 단일 제품밖에 안 들어가요.
아, 진짜요?
저희 단일 브랜드만.
그게 무슨 말이에요?
팝업 스토어면은 여러 개가 아니라
그러면 하나만 들어요?
네, 팝업 스토어 자체라는 게
하나만?
어.
잠깐 번쩍하고 없어지는 스토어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씀하신 건
네.
아.
플리 마켓 개념일 거예요. 근데 저희는
음.
아.
딱 단일 제품 홍보만 하는 거예요.
아, 와디즈 공간처럼 여러 제품을 갖고 오는 게
아, 아니요, 아니요.
전시가 아니라
아니라.
네, 딱 하나.
그 예를 들면 지금 대표님 제품이었으면 그 지금 쪽쪽이 마스크만 하나 있는 거고 대표님은
있고 아기가 있고 좀 약간 살짝 연계를 좀 지어가지고 그 제품들을 나열을 하는 거죠.
아.
그리고 이제 뭐 이 뭐 아이디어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뭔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 거고, 반대로 뭐 예를 들면 날씨가 괜찮아요.
음,
그러면 이쪽에다가 매트를 깔아가지고 베이비시터를 좀 몇 명 고용해서 아기를 봐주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주부들은 여기 들어오라고, 아기는 우리가 돌볼게.
음,
너무 재밌는데요?
그러면 네, 그러면 약간 그런 느낌으로 아예 분리를 시켜서 아기가 잠깐 떨어져 있고 그 주부분들은 이제 이 컨텐츠나 제품에 집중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죠.
네.
뭔가 그거를 조금 그런 느낌?
음,
대표님 약간 너의 집 느낌이에요. 남의 집이 아니라 여기는 너의 집이야.
네.
이런 느낌이에요.
어, 어,
오늘 하루 너의 집 해줄게.
고.
어,
그래서 막 심지어 아까 그 한 제품에서 조명까지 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사실 오늘 이 공간에 대한 열정을 보니까 <laughs> 충분히 그러실 분 같거든요.
네. 아니, 왜냐면 이게 레일이라서요. 떼면 빠져요.
또 뗀다고요?
아니, 이거 빠져요. 이렇게 지금 여기 없잖아요, 이거는요.
아, 되게.
이거를 펜던트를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뗐다 꼈다.
어.
그러면 이제 좀 약간 전시 조명으로 바꿀 수 있는 거고요. 스포트라이트는 이미 예전에 전시를 했었어 가지고 전시 조명 교환 충분히 되고, 그다음에 조명 색깔을 바꾸고 싶다면 그거를 이제 초반에는 저희가 그걸 저희가 사죠.
음.
일단 그다음에 나중에 이거를 하나씩 모듈화 시켜서 이제 하면 되는 거예요.
아, 이제 그 모듈화 시킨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저는 모듈화 하면은 이제 뭐 코딩에 생각한 그런 거 계속 생각했었는데 이제 뭔가 퍼즐이 맞춰졌어요.
네. 아니 아니요. 요거를 배치를 이제 만약에 제품 수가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아. 음.
적잖아요. 그러면 임팩트를 줄여야 되겠죠? 그러면 다른 건 힘 빼고 여기에 힘을 주겠다.
음. 아, 그 뜻이었구나.
네. 만약에 제품 수가 많아요. 그러면 얘를 퍼뜨려야 되죠? 그런 거.
네, 배치를 좀 다양하게 하겠다.
아, 어, 저는
네.
네.
뭘 퍼즐처럼 끼워 맞춘다는 걸까 이러고 있었거든요.
아, 디자인 용어랑 개발 용어가 참
어,
네.
다릅니다.
그러니까 modular는 진짜 그 거의 소프트웨어 설계에서 component 모듈 할 때, 진짜 너무 기대된다. 약간 아이패드도 있다 하니까 저는 플랫폼사 입장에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더 사용자들이 재미있게 쓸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약간 플랫폼이라면은 밑에 빔을 좀 활용을 하면 좋을 것
음,
네, 빔은 가져도 쓸 수 있고요.
같아요.
뭐 지하까지도 만약에 하면 추가로 뭐 대관을 하는 거죠. 그럼 강연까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아예.
음,
그러면 1층 자체가 애기만 여기 돌보고 있고 지하는 그 어른들이 가서 주부들이 가서 강연 듣고 애기를 어떻게 케어하는 방법부터 이렇게 쭉 하는 거죠, 만약에.
어,
그런 건 너무 좋겠네요.
예, 예. 그러면서 이제 하고 끝나고 이제 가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그 경험을 좋게 만들자는 거예요.
너무 좋다, 취지가.
그때 경험이 너무 편안했고 뭔가 아 이거 이 브랜드만큼은 그래도 뭔가 애기의 어떤 이런 거를 하나씩 하나씩 배려하는 느낌이 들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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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영감이나 경험을 계속 별거 아닌 건데 그걸 조금 기획을 하는 거죠.
그걸 함께 해주려는 그 대표님 마음이 진짜 예쁘신 것 같아요.
아,
함께 내가 너 브랜드 만들어줄게 이런 느낌이니까 저 지금 저 MBTI N이거든요.
네, 네.
근데 N이 80%여서 이미 소설 끝까지 쓰고 왔어요.
아,
아, 내 플랫폼 와서 이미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난 거기서 강연을 하고 있고 하면서 근데 약간 B2B 서비스네요, 완전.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B2B 서비스죠. 그래서 저희는 또 다양한 클라이언트를 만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 때문에 그러면 이 여기 있는 입주된 디자이너도 저도 그렇고 많은 이렇게 접점을, 예, 예.
음. 또 매칭도 해줄 수 있고.
그러다 보면.